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서울 옥상이에요. 아파트 쓰레기장에 버려진 나무 화분을 들고 왔어요. 고무나무로 보여요. 기존 화분에서 뽑아서 새 흙으로 바꿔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. 초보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진흙 같은 일반 흙으로 화분을 채우세요. 식물 키우실 때는 시중에서 판매 중인 원예용 흙 사용하셔야 합니다. 이 화분도 대부분 진흙이라서 많이 털어내고 새 원예용 흙을 넣어줬습니다. 이 주 정도 지나니 작은 싹들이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. 십일월이 되니 날이 추워져 실내 남향 베란다로 옮겨줬습니다. 손톱만한 잎들이 나왔어요. 기쁩니다. 살아났어요. 십이월 말 영하로 기온이 떨어지는 날들이 계속되어 거실 창가로 들여놨습니다. 주워온 지 세 달 정도 됐는데 잎들이 많이 자랐어요. 아직은 어리고 약해요. 몇 달 더 잘 지켜보면서 키워야 우리가 아는 큰 잎이 될 듯 합니다. 죽이지 않고 살려낸 것 같아 뿌듯하고 기쁩니다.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